윈도우 설치가 안 돼요. <laughs> 그래서 바이오스를 바이오스를 업데이트를 한번 해볼까 했는데 저희 집에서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한번 좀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서.
네, 일단 얘기는 알겠습니다. 봐, 봐볼게요.
예, 예.
잠깐만요. 결정은 빨리 해주세요. 어떻게 하셔야 될지. 제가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
음.
그 영역은. 중간에 딱 끼어 있어가지고 윈도우를 딴 거는 이상이 없고 윈도우 까는데 그게 떴다는 거죠.
예.
그러면은 일단은
화면도 뜨고 바이오스에서 램
이게 얼마나 걸리죠? 네.
까는데요.
네.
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. 그거는 마찬가지로 하드 복사를 복사도 못하는 상황이에요.
음.
하드 복사해도 그 영역은 똑같이 따라가요.
네, 해주세요. 네, 보면.
포맷으로 그냥. 딴 거 백업하거나 그럴 건 없으신 거죠?
뭐 백업이 안 되니까요.
네.
아, 다 합쳐주세요.
네.
C 드라이브. 이게 오백 기가가, 오백 기가바이트가 넘던데 그거는 왜 그런 거죠?
오백 기가가 넘는 게 지금 표시만 이렇게 되는 거지?
오백 기가입니까?
네.
표시는 되게 오백 한 육십사 정도 나오던데.
그거는 회사마다 달라요.
아, 좀 여유 공간을 좀 더 들어간 회사들
또 기종에 따라서 다르고.
채굴용 그 서버나 그런 것도 여기서 조립을 해주십니까?
네. 아니요, 안 해요.
그건 안 해주십니까?
요즘에 그게 아닌 것들도 있다고 하는데.
제가 조립은 그러니까 마우스는 꽂아서 움직이는 거 보니까 <laughs> 일단은 유에스비는 잘 들어간 것 같은데
예. 일단은 제 걸로 해서 봐봅시다.
윈도우 십일이었거든요, 사장님.
십일로 깔으셨던 거예요?
예.
이거는 씨피유가 뭐예요, 그러면?
오육공공이요.
오천육백?
예.
오오공이고. 그럼 안 될 리가 없는데, 딱히.
그래서 누가 뭐
십일 문제 때문에 안 된 거일 수도 있고요.
바이오스를 올려봐라 뭐 그런데 바이오스를 못 읽더라고요, 저희 집에서.
아, 그, 이, 사장님, 저거를 윈도우 십일로 깔아주시면 안 됩니까?
윈도우 십일로 깔아드릴 수는 있어요.
네.
근데 그거 때문에 십일에서 생기는 문제 때문에 제가 상담은 안 받아요.
아, 아까 말씀하셨죠.
응. 십일로 깔아드려요?
네, 윈도우 십일로 좀 깔아주세요. 이게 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 저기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.
십일이 더 많으실 텐데?
근데 요새는 다 십일로 바뀌지 않습니까?
아니요.
운영체제가?
아니요. 아직이요.
거의 대세가 십일로 가는 쪽 같은데.
아니요. 전혀. 지금 까는 거는 윈도우 십으로 까는 거예요?
예. 아니 혹시 제가 받은 윈도우가 혹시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긴. 근데 뭐 그, 그러 근데 가장 최신 걸 받긴 했거든요.
그럴 수도 있어요. 예.
음, 근데 어, 어쨌거나 뭐 십이 돌아가면
예.
십일도 갖고 계시긴 하잖아요, 사장님.
갖고 있죠?
그걸로 테스, 테스트를 해보면 되겠죠, 뭐. 일단. 아이고야, 잘 되다.
어디부터 진행이 안 됐던 건데요?
십일로 했을 때는 그 윈도우 시리얼이 먼저 나오더라고요.
예,
바, 방금 조금 아까 나온 다음 화면 나온 다음에 시리얼 시리얼 집어넣으면 여기까지, 그러니까 시리얼 안 넣고 여기까지 들어갔었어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화면 여기까지는 안 넘어갔고요. 예, 여기까지는 안 넘어갔고
지금 깔아야 되는 게 일 테라 돼요?
일 테라짜리, 예예예, 예, 그 완전히 비어있는 일 테라짜리 있죠?
요게 지금 새로 다신 거고 여기다가 윈도우 깔아야 되는 거죠?
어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그러면
지금 구백오십삼짜리. 요거 네 번째 거, 네 번째 거 같은데.
아 지금 요거
예, 예, 예.
요거에다가 깔아야 돼요?
예, 거기다가요.
지금 세 개가 있어가지고
제가 있는 거 없는 거 다 달아가지고.
이 번, 아, 세, 잠깐만. 이거 또 나눠 놓으셨네. 이 번 파티션에 이 번 파티션에도 꼽혀 있는 것 같은데요?
나눠져 있나요?
윈도우가?
아마 그 전에 쓰던 거 있을 때 아마 거기 그 뭐죠?
예.
그 무슨 복구 영역 같은 게 아마 있었을 수도 있을 거예요, 사장님.
그러면은 일단은 이렇게 했으면 안 되고요.
그럼 제 걸로 한번 해보실래요, 사장님?
일단은 다 띄고 띄워놓고 해야 돼요.
저 그리고 X 나왔는데요, 사장님?
깔다가 그러는 건가? 두 개밖에 없는 거죠?
그거는 지금 안 꽂아 있어요. 예. 그건 안 돼 있고,
안 꽂아 있다고요?
예.
그러면은 엠 닷 투?
사타, 사, 사타 케이블 빼놨어요, 제가. 빨간색.
응, 그건 뺐고
빼놨고, 요거 하나만 지금 꽂혀 있을 거예요, 아마.
하나, 두 개.
그거하고 엔브이엠이가 두 개.
아, 밑에 두 개가 있구나.
예. 엔브이엠이를 하나를, 아니면 밑에 거를 빼셔도 돼요, 사장님.
이 중간에 하나 들어있는 거예요?
예, 예, 예. 그 안에.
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.
예.
이게 새 거?
그게 일 테라짜리. 예.
그 거기다 깔아야 되는 거죠.
예, 예, 예.
그럼 이거 빼도 상관이 없네요.
예, 예, 예. 일단은 빼셔도 상관없어요. 집에 남는 저장장치가 좀 많아서 그냥 좀 일부러 보드가 좀 이런 거 샀는데.
아, 씨, 이게, 이게 잘못, 제가
그 가능성이 가장 크죠?
봤던 게 잘못, 저도 그런 건 처음 나온 걸 봐서, 어, 음, 옛날에 윈도우 칠에서 뭐 십 올라갈 때 뭐 그런 십에서 십 올라갈 때 그런 거.
예. 이거잖아. 이 안에 지금 뭐 들어가 있는 건 없, 없으신 거고.
예, 아무것도 없어요. 사장님 싹 다 밀으셔도 돼요.
음.
예, 다 날리셔도 돼요. 삭제하셔도. 그러니까 저도 거기까지만 들어가면 제가 <laughs> 하려고 했는데.
예. 해볼게요.
예. 아, 신기하네. 제 집에도 십이 있긴 해서 해볼까 했는데 설마 설마 되, 되겠어 해서 <laughs> 아예 아예 그냥 포기라고 안 했더니 십은 또 설치가 되는 거 같네요.
네. 음.
사장님, 그 랜, 랜을 연결을 할 때 있잖아요. 공유기에서 나온 그 랜선이 일 대일로
네. 다 됐는데?
이, 이따가 십일 있으시면 십일로만 한 번만 또 해봐 주세요. 아, 제가 업데이트하기가 너무 귀찮아서 그냥 최근 걸로 받았더니 아, 그것 때문에 그럴 수가 <laughs> 있을지는 <laughs> 저, 저도 처음 봐서.
예. 그럴 수가 있죠. 예.
그래서 아무리 봐도 <laughs> 이게 없는데.
예.
아, 사장님, 그리고 이 안에 있는 파티션 지우려면 diskpart로 들어가서,
거기서 지워도 되고요.
예, 윈도우에서 장치 관리자 쪽 들어가서,
그냥 윈도우 상에서 이렇게 물려가지고 해놓고, 아니 아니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까는 방식으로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그냥 싹 날려도 돼요.
예. 아, 그, 아, 그 안에서요?
예.
아.
그런 식으로 하셔도 되죠.
윈도우 십일이 문제가 없고 이슈가 없으면은 깔아드리는데 윈도우 십일로 안 깔아드려요. 그리고 윈도우 십일로 깔고 나면은 깔아달라고 하시면 깔아드리고선 그거에 대해서는 뭐 오류난다, 에러난다 그런 내용은 전혀 상담 안 해요. 저는.
에러가 많이 나나 보죠?
많이 나죠. 며칠 전에도 지금 최신 업데이트 했던 거에서 에러 나오고 그러는데.
아니, 그런데 사무실에서는 다 윈도우 십일을 쓰게 되어 있던데.
<laughs> 그거는 업데이트를 안 하거나 아니면 그거에 관련이 없는 거를 했으니까는 에러가 안 난다 뿐이지, 만약에 관련 있는 거 뭘 좀만 업데이트 하거나 뭘 그랬다면은 에러 났을 거예요.
네.